일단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합니다. Bent over barbell row가 됩니다. 바벨 shrug가 됩니다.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니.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강좌는 예전에 저의 운동 영상에서 보여드린 운동인데 우리 회원님들께서 배우고 싶다는 말씀을 많이 하셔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와 슈러그를 조합한 일명 슈러그 리프트입니다. 이름만 들어서는 어떤 운동인지 감을 잡기 힘드실 수 있는데 제 설명을 들어보시면 아주 아주 간단한 원리로 모두 해결이 될 겁니다. 일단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합니다. 그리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의 이완 자세에서 가운데 가슴을 바닥 쪽으로 내밀면 bent over barbell row가 됩니다. 몸과 바닥이 수평이 될수록 중력이 작용하는 반대 방향으로 등 중앙이 향하게 되므로 등의 중앙 부위가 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bent over barbell row에서 상체의 각도를 무리하게 세우고 아랫가슴을 바닥 쪽으로 내밀면 바벨 shrug가 됩니다. 몸과 바닥이 수평이 되지 않고 세우면 세울수록 중력이 작용하는 반대 방향으로 승모근 최상부가 향하게 되므로 등의 최상부인 승모근 최상부가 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럼 슈러그 리프트의 교육이 끝났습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와 동일하게 이완을 하고 올라오는 단계에서 아랫가슴을 바닥 쪽으로 내밀어줍니다. 그러면 아랫가슴과 반대되는 부위, 즉 중력이 작용하는 방향과 정반대에 위치한 승모근 최상부의 운동이 됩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와 바벨 슈러그를 섞은 운동으로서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제가 우리 회원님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니 제가 말씀드린 방식 그대로만 하시면 시간도 절약하고 색다른 자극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강좌의 결론은 bent over barbell row로 등 중앙 부위의 운동을 할 거면 상체를 세우면 안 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